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풀려나는 길로 동료들에게로 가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한 말을 낱낱이 일렀다. 동료들은 이 말을 듣고서 다같이 하나님께 부르짖어 아뢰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신 주님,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인 우리의 조상 다윗의 입을 빌려서 성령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민족이 날뛰며 뭇 백성이 헛된 일을 꾀하는가? 세상 임금들이 들고 일어나서 통치자들이 함께 모여서 주님과 그의 메시아에게 대적하였다. 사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이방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과 한패가 되어 이성에 모여서 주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대적하여 주님의 권능과 뜻으로 미리 정하여 두신 일들을 모두 행하였습니다. 주님, 이제 그들의 위협을 내려다보시고 주님의 종들이 참으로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능력의 손을 뻗치시어 병을 낫게 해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표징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기도를 마치니 그들이 모여있는 곳이 흔들리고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말하게 되었다. 많은 신도가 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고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사용하였다. 사도들은 큰 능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였고 사람들은 모두 큰 은혜를 받았다. 그들 가운데는 가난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땅이나 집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팔아서 급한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고 사도들은 각각 사람에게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다. 키프로스 태생으로 레위 사람이요 사도들에게서 바나바 곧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의 별명을 받은 요셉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밭을 팔아서 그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다.
하늘과 땅이 진동한다는 것은 큰 힘에 의해 흔들리거나 큰 소리가 울린다는 것을 말합니다. 천둥이나 번개가 쳐서 천지가 진동하기도 하고 때로는 지진으로 땅이 흔들리기도 하지만 한 마음이 된 사람들이 한 목소리로 소리 지른 것이 진동을 이루고 사람들의 선행으로 세상이 바뀌면서 세상이 울리기도 합니다.
역사 속에는 하나님의 권능에 의한 진동뿐만 아니라 주의 뜻을 따르며 행하는 많은 이들의 세상을 향한 울림도 자주 기록되어 있습니다. 공회에 잡혀갔다가 돌아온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기다리던 동료들에게 그날 있었던 일을 알렸고, 그들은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말씀 전파, 병을 낫게 하는 표적과 기사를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게 하시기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여 그들이 모인 곳이 진동하며 성령의 충만하심을 확인시킵니다. 이후 성도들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누구도 개인의 소유를 주장하지 않고 자기의 것을 모두 팔아 사도들 발 앞에 놓으면서 서로 필요한 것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바나바는 그때 동참한 한 사람으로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큰 진동으로 그들이 있는 곳을 울리셨고, 성도들은 복음을 전함과 동시에 내 것을 주장하지 않는 공동체적인 삶을 통해 세상을 진동시켰습니다. 모든 성도가 개인의 소유와 이익, 결국 욕심을 포기하면서 공동체 안에 가난한 사람이 없어졌습니다. 현대교회에서는 축복과 번영을 통해 가난을 면하는 것을 기대하지만 성경은 반대로 부자가 없어져서 가난한 사람이 사라졌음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믿는 이들 가운데 큰 울림이 되면 우리는 그 경험을 통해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삶을 살면서 세상을 울려야 합니다. 초대교회는 당시에 예루살렘과 고대 로마 사회에 큰 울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울림의 핵심은 내 것을 주장하지 않고 서로 하나가 되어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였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주위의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지 못하는 이유는 이 모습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초대교회의 이러한 일들을 이 시대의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회복하고자 하는 것은 이상적인 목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이상주의자여야 합니다. 천국의 소망을 이 땅에서 이루며 불가능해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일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보좌와 당신의 생명을 내려놓으셨으니 우리는 개인의 영광과 세상의 소유를 내려놓으면 됩니다.